서울에서 방 3개, 화장실 2개. 현장이 2억 초반이라는 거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인 것 같고요. 내부 상태도 손보실 곳 많이 없이. 안녕하세요, 저렴한가입니다. 오늘은 서울 신월동에 있는 현장 안내해드리러 나왔는데요. 지금 현장 도보 1분 위치에 이렇게 상권들이 형성되어 있어서 상권 먼저 보여드리면서 시작하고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방향으로 가시면 까치산역 도보 15분 정도면 이용이 가능하신 그런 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세권이긴 한데 요즘같이 더울 때는 버스 타고 이용하시는 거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왼쪽에도 이렇게 상권들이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매우 편리하실 것으로 보이고요. 저기 앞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끝에 보이는 게 그 시장 입구예요. 신영시장 입구라서 장 보시는데도 매우 좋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도보 300m 내에 위치해 있으니까 자녀 키우시는 분 있으면 매우 적합한 현장이라 생각이 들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현장인데 2억 초반이에요. 가격도 매우 좋고 서울에서 이런 가격에 컨디션 좋은 현장 찾기가 어려운데 내부 컨디션도 매우 좋더라고요. 현장 앞에 가서 나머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외관 한번 살펴보시면 연식이 많이 오래 안 돼서 컨디션이 매우 괜찮은 그런 현장인 것 같고요. 1층은 주차하실 수 있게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현관 보완 되어 있는 현장이니까 내부 올라가서 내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지금 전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신발장 3칸 깨끗하게 새 제품으로 시공해 놨고요. 스티커도 아직 안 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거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용무 체크하시는데 좋으실 것 같고, 왼쪽 벽면은 도배로 되어 있어요. 도배로 되어 있고, 중문은 그 우드톤으로 되어 있고 여다지로 되어 있고 유리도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에 좀 더 좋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왼쪽 주방이 보이고요. 오른쪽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 먼저 한번 살펴보실게요. 왼쪽 벽면은 아트월로 되어 있고요. 문 옆에 이렇게 수납하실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진열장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오른쪽 벽면은 도배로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채광이 정말 좋죠. 서울에서 그 신월동 쪽에서 채광 좋은 현장에다가 방 3개, 화장실 2개가 2억 초반으로 나와서 매우 메리트 있는 가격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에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도배랑 바닥 상태에 매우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문 한번 열어보면요.
이렇게 남향이에요. 향이 남향인데다가 앞에 건물이 있지만 공간거리가 좀 있어서 채광이 매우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저희 주방 쪽 한번 보시면 이 정도 거리감 나오고 전체적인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주방 한번 살펴보시면 싱크대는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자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되어 있고 그 가스레인지는 따로 없어요. 뭐 한 3만원에서 5만원이면 가스레인지 아니면 10만원 정도면 사실 수 있으니까 사셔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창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환기시키시는데 좋으실 것 같고, 도배랑 <clears throat> 타일 상태들이 매우 깔끔하고 싱크대도 새 제품이라서 아직 스티커도 안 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주방 옆에 이렇게 또 베란다가 있는 현장이에요. 주부분들 베란다 이용하시는데 좀 더 좋으실 것 같고요. 수전이 저쪽 보일러 아래쪽에도 있고 왼쪽 벽면에도 있기 때문에 세탁기 원하시는 위치에 설치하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첫 번째 방 한번 살펴보실게요. 여기는 주방 옆에 있는 방이고요. 창가 쪽은 베란다 쪽 바라보고 있는데도 채광 매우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여기는 7자 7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의 방입니다. 도배랑 바닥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전체적으로 밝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현장인 것 같네요. 저희 두 번째 방 한번 보러 이동해 볼게요. 여기는 마찬가지 주방 옆에 있었고요. 7자, 6자 반 정도 나오는 사이즈의 방입니다. 그리고 도배들 여기도 관리 상태가 마찬가지로 좋고요. 바닥도 상태 좋고 채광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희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보시면 타일 깨짐이나 까짐 없이 잘 되어 있고요. 천장봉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샤워기, 세면대, 변기까지 관리 상태 양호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왼쪽에 수납장 두 칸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은 11자, 10자 나오는 사이즈의 방입니다. 서울에서 방들이 많이 작지 않은 현장인 것 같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나오는 현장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도배랑 바닥 상태 양호한 것으로 보이고, 오른쪽에 에어컨 한 대 더 들어가 있고요. 채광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 급한 용무 보시기에 적당한 사이즈의 화장실인 것 같고요. 화장실 창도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시는데 좀 더 좋으실 것 같고, 변기 되어 있고, 그리고 타일이랑 뭐 수납장 되어 있는데 관리 상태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신월동에 있는 현장 안내해 드렸는데요. 여기 현장은 까치산역이 도보 한 15분 정도 나와요. 역세권이긴 한데 요즘같이 더울 때는 그 버스 타고 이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초등학교가 한 도보 3분 정도 나오고요. 바로 앞쪽 한 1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도 많은 불편함 없으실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방 3개, 화장실 2개, 현장이 2억 초반이라는 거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인 것 같고요. 내부 상태도 손보실 곳 많이 없이 매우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현장이니까 꼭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